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죽음 이후의 세상은 증명된 바 없습니다. 모호하고 막막할 따름이죠. 그러나 남은 자의 슬픔은 현실이고 구체적으로 진행됩니다. 미치게 보고 싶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당장 그 사람을 품에 안지 않으면 옥상에서 뛰어내려야만 할 것 같은데 누가 해결하겠습니까? 슬픔은 장애의 영역으로 전이됩니다. 일상이 불가능한 상황으로 몰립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명이 다해 세상을 떠난 사람을 그리워하는 일도 힘겨운데 엉뚱한 사고로 가족을 잃었다면 헤어날 길 없습니다. 더구나 죽어가는 상황을 생중계로 지켜봤다면 어떤 치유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침엔 슬픔 장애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뇌에는 근육이 없습니다. 책은 섹시한 뇌를 위한 체육관. 국민라디오 전영권의 삼십 분 책 읽기. 네, 우리 사회가 엄청난 사건들로 인해서 상실, 슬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당황하는 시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못 겪어보던 일이었죠. 흔히 그냥 가족의 죽음, 아버지가 뭐 연로해서 돌아가셨다, 이런 일상적인 슬픔들, 일상적인 상실이었는데 이번에 겪게 되는 거는 그런 것과는 종류가 다른 낯선 슬픔입니다. 낯선 상실, 당황하는 사람들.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자 해서 소설가 한차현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설가 한차현입니다.
네, 책 제목이 슬픔 장애 재활 클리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제목만 보면 우리 국민들이 한 번쯤 다 읽어봐야 될 그런 책으로 느껴지네요. 내용이 어떤 거죠? 전체적으로 이제 이 줄거리를 말씀해 주신다면.
줄거리요.
예.
줄거리를 말씀드리기 앞서 그 그 여, 여는 말씀에서 그 얘기 해주셨는데, 그 세월호 비극과 이번 제 책과의 가슴 아픈 인연이라고 해야 되나?
예. 음. 음.
그거 얘기를 먼저 잠깐 드리고 싶어가지고요.
아, 예, 예.
예. 일단 이 책이 처음 제가 구상을 했던 게 이제 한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예, 예.
그 사랑 그 녀석이라는 구십 년대 대학생들의 연애 얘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책, 이제 책이 나올 때쯤에, 어, 그때부터 이제 구상을 한 거죠.
예.
그 종교, 죽음, 전쟁 삼 부작을 나름대로 한번 구성을 해봤, 생각을 해봤고요.
음, 예. 예.
그 중에서 하나, 이제 처음 시작한 종교는 변신이라는
예.
그게 다섯 번째 장편 소설이었나요? 그걸로 다뤘고,
예, 예. 변신. 예.
이제 요 슬픔 장애 재활 클리닉 이게 두 번째 죽음에 대한, 예.
죽음에 대한. 음.
그렇죠. 여기서 슬픔은 이제 세상 수많은 슬픔 가운데 이제 특별히 죽음, 죽음에 밀접히, 밀접하게 연결된
되돌릴 수 없으니까 더더군다나.
슬픔이거든요. 그렇죠.
예.
가까이 있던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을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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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충격, 슬픔으로 이제 일상생활이 돌아오는 게 불가능해진 사람들, 이른바 제가 슬픔 장애자라고 얘기를, 예.
음. 예, 장애가 되죠, 이제 그게. 예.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어디 가서 구원을 받나,
음. 흔히는 뭐 종교에 뭐 의탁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겠죠.
그 방법이 있겠죠. 예.
예.
근데 제가 고안을 한 게 이제, 어, 유료 서비스 산업으로 그런 장애에 빠진 사람들에게 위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 누가 의뢰를 하고 자기 본인이 아니라 본인은 뭐 그럴 정신도 없을 테고 주변에서 이제 가까운 사람이, 예,
예. 음. 네. 주변에서 이제, 예, 예, 예. 음.
그런 업체를 도움을 주는 구상을 처음에 한 겁니다. 그게 삼 년 전이고, 그런 틀의 이야기로 이제 그 두 번째 주, 어, 삼 부작 중에 죽음에 대해서 장편소설을 써보자 했던 거고요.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초교, 초고가 완성 장편이 된 게 작년 이맘때고요.
아.
일 년 가까이 이제 얼개 고치고 문장 고쳐가면서 이제 최종 원고를 넘긴 게 올해 이월이었습니다.
음, 나온 거는 지금 초판이 오월 칠일로 돼 있어요.
그렇게 나와 있고요.
예.
사월 말에 책은 진짜 나오긴 되고요.
제목은 처음부터 이게 슬픔 장애 재활 클리닉이었나요?
예, 이제 그 말씀을 <laughs> 드리려고요.
예.
예.
기억이 지금도 생생한 게 제목이 그전에는 제목 좀 아시겠지만 제목 잡는 게 제일 중요하고 또 그만큼 정하기가 힘든 게 이제 작품의 제목 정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작품 중간에 소제목에 누군가 곁에 있고 가위에 눌렸을 때라는 그 소장이 있는데 그게 전 계속 와닿아서 그걸 밀, 그걸로 하자는 사, 상황이었고, 예, 예, 예.
예. 음. 아, 이걸로 제목을 하자.
우여곡절 끝에 정해진 게 지금 이 슬픔장애 재활 클리닉이란 제목이 정해진 날짜가 사월 이일이었어요. 예.
아, 어쨌든 세월호 전에 정해진 제목이네요.
그쵸, 예.
음.
그, 그 다음날 이제 사월 삼일에 개인 블로그에
예.
이런 걸 제가 올렸어요. 일곱 번째 장편소설 제목이 정해졌다.
아.
슬픔장애 재활 클리닉이다. 뭐, 그때는 별 예, 예상 못하고, 이제 어, 예.
그렇죠. 다들 뭐, 예.
어떤 책으로 만들지 궁금하다. 뭐, 이런 궁금증은 뭐, 책을 백 권 내더라도 마찬가지일 것 같다. 뭐 이런 농담 같은 글을 올렸고, 어떤 가까운 블로거 친구분이 이제 아, 그 글에 대해서 이제 댓글이라고 하나요?
음.
네. 책 제목이 참 좋다.
아.
끈다. 슬픔장애 재활 클리닉이란 시설이 있었다면 나도 좀 이용하고 싶다.
예, 그 굉장히 성황을 이룰 것 같은데요.
예.
이런 클리닉이 진짜 있다면.
그럴까요? 예.
예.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정신과 뭐 이렇게 상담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건 어쨌든 의학적 상담하고는 또 별개의 것이잖아요.
새, 예. 예.
그 부담도 좀 덜 될 것 같기도 하고, 흔히 우리가 이게 정신과에 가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부담을 많이 갖고, 저도 몇 달 다녀봤지만 그 이게 정신과 앞에 앉아 있는 게 그닥 즐겁지 않아요.
음. 그렇죠. 예.
누가 쳐다보는 것도 불편하고.
음. 게다가 주위 사람이 이제 정신과 치료 한번 이렇게 이런 말을 거, 꺼내기도 좀 그렇고 또 그걸 모욕으로 받아들이는 문화죠, 아직은.
예. 예. 예, 의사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우리들은 저부터도 가서 면담을 할 때도 굉장히 힘들고 이제 우울증이 심할 때였는데, 그런 걸 생각하면 이런 슬픔장애 재활 클리닉이 있다면, 물론 지금 책에는 있지만 실제 거리에 이런 간판들이 있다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갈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 책으로 좀 책이 많이 팔리면 하나 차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손님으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예. 어쨌거나 그런 일이 있고 이제 출판사에서는 또 한 책을 표, 뭐 디자인을 하고 안에 내지를 만들고 막바지 작업을 한참 했겠죠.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그 사이 사월 십육일 날 이제 수요일
네.
그 세월호가 바닷속으로 가라앉았죠, 그날.
예.
예.
표지도 지금 잔잔한 바다에 이게 꽃잎이 떠 있는 이런 굉장히 상징적인 표지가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여러분들이 물론 이, 저도 이제 오프닝 멘트에서는 책과 세월호를 빗대서 얘기를 했지만, 물론 제가 아는 이 책의 내용은 뭐 세월호의 그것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차이는 있지만 제목만 가지고도, 제목의 상징성만 가지고도 저부터도 뭔가 장애를 좀 느끼거든요. 불편하고 여전히 힘들고.
표지가 굉장히 우-, 우울하다, 음울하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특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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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목 때문에요. 제목이 아니면 어디 뭐 그냥 발리 휴양지의 모습이라고 해도 될 만한 평화로운 모습인데 여기에 제목이 슬픔 장애 재활 클리닉 이렇게 나가니까 우울하죠.
음, 사실 표지의 바다 이미지랑 그 가위 또 이 표지를 그 애청자분들도 좀 보시면서 하면 이해가 빠르실 텐데, 요 가위로 풍선을 자르는 거는 구원의 의미거든요.
예. 풍선. 예.
이 아래 그 목 매는 줄이 있죠.
음. 예, 예.
그거를 끊어낸다는 의미거든요.
예.
근데
음.
그렇게 깊이까지 생각 안 하면 일단, 일단 가위가 섬뜩하고요.
그렇죠.
예.
음.
근데 가위나 이 바다 이미지가 이 소설 속에서 그, 그 중요한 모티브가 되는 그 장면들이거든요.
예. 음, 상징성이 있네요, 표지에도.
예. 그쵸. 예, 예, 예.
음. 그 전체적인 줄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그 전에 그, <laughs> 예, 예, 예.
어떤, 어떤 주인공들이 어떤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일까요?
음, 슬픔장애 재활클리닉 이 소설은, 어, 차연, 주인공 차연이란 남자가 나옵니다.
예.
어, 제가 장편소설을 일곱 번째인데,
예.
주인공 남자 이름이 차연이 아니었던 적이 딱 한 번 있었거든요.
<laughs> 본인의 이름은 차현인데, 예.
예. 그때, 그쵸. 그때 사랑 그 녀석이라는 소설의 자전적 소설이라서 그거에는 차현으로 나왔고, <laughs> 나머지는 다 차연.
음. 음.
이, 다른 이름을 못 쓰겠더라고요. 예.
아, 그것도 뭐 개성이 될 수 있고,
예, 예. 그러고 여자 주인공은 항상 원형.
원형.
예. 그리고 이전에 나왔, 예를 들어 세 번째 장편 소설에 등장인물로 나왔던 이름들이 제 마음을 끄는 인물이었다면 이제 네 번째 소설에도 또 중요한 인물로 등장하고요.
예. 음. 예, 예.
예. 제가 나름대로 그냥 유희라고 해야 되나? 예, 그렇게 진행해봤습니다.
음, 음,
예. 예, 줄, 줄거리는 차연, 그 차연으로 대표되는 이제 애위사, 애도와 위안의 사람들이라는 업체가 이제 한 축을 이루고요.
예. 예, 예.
또 이제 원형이라는 여자 주인공으로 대표되는 하늘회.
하늘회.
거기는 자살 도우미 모임이라고 해야 될 거예요. 예.
어,
서로 양축을 이루면서 이제 이야기를 끌고 가는 거예요.
음, 서로 굉장히 반대되는 개념이네요. 하늘회는 죽으려고 하는 데고, 애위사는 도와주는 데고 그런가 보네요.
비슷한 성격도 있다면은 이제 타인에 대한 그, 어, 적극적이고 따뜻한 시선과 관심 가지고 뭔가 해 보려 한다는 점이겠죠.
예. 음,
이제 반대되는 점 역시 그 슬픔과 나락에 빠진 이 사람들을 평온으로 이끌려고 하는 거고, 자살 도우미 모임은 이제 영원한 종말로 이끈다는 그 점이 다르겠죠.
음, 음.
예.
자살, 예, 물론 하시는 분들은 뭐 그만한 사정이 있지만 이게 실패했을 경우에는 참,
음. 아, 예, 그 얘기도 이제 중간에 나옵니다.
예, 음,
예. 그래가지고 그 하늘의 사람들의 큰 목적 중에 하나 그거입니다.
음,
그러니까 자살을 실패를 했을 때 그 감정적인 그 데미지가 굉장히 크거든요.
예, 예.
예.
그거를 또 그러면, 예,
그리고 이제 육, 그 육체적으로도 큰 이제 상, 그런, 그럴 수 있고요.
예. 후유증이 남게 되죠. 예, 보통은, 예,
음. 그리고 제가 한번 상상을 해봤는데 자살을, 어, 종말에 이르는 완벽한 방법을 알고 있다고 해도 곁에 누군가 한 명 있어가지고 이 마지막을 지켜보는 사람이 있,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예, 예, 예.
예, 예. 아, 자기가 죽는 모습을, 어, 그 사람은 얼마나 끔찍할까요?
좀 그로테스크한 측면이 있지만 아무나 못하겠죠. 예.
예,
음. 둘이 이제 차연과 원영이 만나서
음,
장례식장에서 만나죠. 차연은 애위사의 이제 그 고객들을 말하자면 확보하기 위해서 장례식장을 출입하는 거고요.
음,
원영은 자신이 이제 마지막 가는 길을 지켜준
음,
도우미 역할을 했던 이의, 그러니까 자살한 이의 장례식장에 마지막 그 문안을 가는 자리였어요.
네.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자기가 죽게끔 도와준, 음,
예. 그쵸. 예.
아주 묘한 관계네요. 한 사람은 그 장례식장에서 남은 자들 중에 슬픔 장애를 가지게 되는 사람을 고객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한 사람은 자기가 도와서 그러니까 자살 도우미의 역할을 충실히 해서 누군가가 죽고 그 사람을 마지막 인사를 하러 갔던 자리.
음. 고. 예, 예. 예.
차연과 원영이 만나면 음. 두 사람은 역시 사랑에 빠지나요?
아무래도 소설 속에서 남녀가 만나면 사랑에 빠져야겠죠. <laughs>
사랑에 빠져서 이 두 사람이
음.
묘한 보이지 않는 긴장 관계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소설 내내.
처음 만남에서 차연이 원영에게 이제 애위사 명함을 내민, 내미는 장면이 나와요.
예. 음.
근데 그 명함을 보더니 이제 뜻밖의 상황이 바로 봉착한 거죠. 아, 나 여기 알아요.
아, 예.
애위사라는데. 별로 유명한 데도 아닌데 어떻게 아시느냐 했더니 누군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음, 음, 음,
어떤 분이. 두 번째 만남에도 얘기를 하고요. 그런 사람에 대해서. 중간에 제삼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어, 여성이 거기 등장하죠.
음. 또 다른 여성이
예, 예.
세 명, 한 명의 남자와 두 명의 여자.
뭐, 그렇게 전개되는 내용은 <laughs> 아니고요. 예.
예.
끝에 가면은 원영의 자리를 원영은 떠나가고
음,
이제 그 여성이 원영의 자리에 앉게 되죠. 음, 성희연이라는 여자입니다.
음.
성희연이 어떻게 애위사를 알고 있었을까요?
글쎄요. 뭐 주변에 누가 했거나, 예.
애위사를 이, 이용을 했었던 사람이죠. 그 자살 중독자예요.
아,
그래가지고 사 년 전에 이제 자살 사이트라는 곳에서 만나가지고 세 명이서 동반 자살을 시도했다가
예, 예.
이제 강에 빠져드는데 혼자만 이제 살아남은, 예, 그래가지고 그 죄책감이 생각도 못하는 거라서 애위사를 통해서 그 슬픔에 빠진 죽은 이의 부모들을 위로해주겠다 라고 해서 차연과 인연을 처음에 맺게 된 거죠.
살아남은, 아, 음, 음,
근데 차연이 보기에 위로를 받아야 될 사람은 그 죽은 이들의 부모나 친척이 아니라 어, 바로 성희연이었던 거죠.
음,
그래, 그렇게 해서 치유를, 위로를 시도했는데 결국은 실패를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사 년 만에 이제 애의사가 아니라 자살, 그 하늘의 자살 도우미를 찾아간 셈이 된 거니까요.
아. 음. 어, 치료를, 에위사에서 치료를 받다가 그게 극복이 안 되니까, 슬픔 장애가 극복이 안 돼서, 예.
일단 위로 프로그램은 끝나고 빠이빠이 한 건데 사 년 만에 우연히 그렇게 접근이 된 거죠.
예. 예. 음, 음, 접근을 하게 된다.
예.
야, 그러면 에위사회와 하늘회를 오간다는 것 자체가 두 사람이 다, 두 가지가 다 불행한 경우네요.
굉장히, 예, 예, 그렇죠.
쉽지 않은.
예, 예, 예. 그 소설 후반부에는 성현은 이미 그 애의사 사람들이 모여있는
음.
충청도 이 그 음성군으로 이제 모처로 가고요. 가 있고, 차연이 원영을 졸라서 나 거기 가야겠다.
예. 음. 음.
한번 만나게 해달라.
음.
그런, 그런 장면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 책 뒤편에 작가의 말에 보면은 슬픔장애 재활클리닉은 이른바 종교, 죽음, 전쟁의 연작의 두 편, 두 번째 편에 해당한다.
예.
이 책을 위해 지난 삼 년 내내 슬픔장애 재활 도우미가 되고 자살 중독자가 되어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며 살아왔다고 할 수 없겠지만 글을 생각하고 쓰고 고치는 적지 않은 시간 동안만큼은 그 비슷한 운명을 살아가야 했다. 지나간 모든 시간들에게 두 손 모아 경의를 표한다. 본인이 애위사 고객이기도 하고 하늘회 회원이 되기도 하고 그랬다는 말씀이죠. 그 안에 들어가 있었을 테니까 소설을 쓰는 동안.
그런 간접 경험이 없고는 장편소설을 못 쓰겠죠.
예. 돌발 질문이지만 본인이 그러면 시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예. 예. 아, 없습니다.
음, 하지 마세요, 앞으로도.
예, 앞으로도, 어, 제가 장담을 한다는 게 우습지만, 음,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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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담해야 됩니다.
예.
그게 실패했을 때의 그 문제점은 이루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물론 이건 굉장히 이기적인 판단이에요. 내가 죽었으니까 나 죽은 다음엔 어차피 모르는 거니까 그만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살아남으면 내가 그 혼란의 과정들, 주변의 충격을 받은 사람들을 내가 다시 또 겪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죽은 것 못지않은 후유증을 계속 본인이 겪어야 돼요.
음. 예. 예.
지금 말씀하신 성희연처럼, 예, 이 여자처럼 그걸 겪어야 되니까 뭐 아침부터 이런 말씀드려서 그렇지만 청취자 여러분들도 행여라도 그런 시도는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물론 저는 근데, 어, 그 말씀에 이의는 뭐 전혀 없고요.
예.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이제 자살 생각하고 시도하고 한 사람들한테
네. 예.
할 수 있는 최고의 충고가 죽지 말라 이거, 이, 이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음. 그치. 오죽하면 그랬겠어요.
예.
오죽하면.
접근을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경험자라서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아, 예, 그렇습니까.
경험자라서. 그래서, 아, 내가 했던 일생일대 실수가 아니었을까. 뭐 오래전 얘기지만, 제가 왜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책이 이렇게 나와서 그런데 <laughs> 아무튼 그분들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도 하고 아는데, 아, 정말 그러지 말자.
예. 예. 음.
저는 그런 쪽이에요. 정말 그러지 말자. 주변 사람들한테도 어마어마한 충격을 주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 흔히 우리는 이렇게 이제 말로 할 때는 자기 결정권이라는 표현을 막 쓰고 그러는데 정말 무서운 말이거든요.
예. 예.
자기 결정권. 죽음에 대한, 삶에 대한 자기 결정권. 철학적으로는 어떨지 모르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쉽게 못할 말이에요, 사실.
예, 명심하겠습니다.
왜 혼자, 혼자 사는 게 아닌데, 그게?
음. 예, 예.
그 참, 남은 사람들 어떡하라고. 아무튼 이게 책이 시기가 절묘합니다.
예.
그래서 미리 삼 년 동안 지금 저자가 말씀하시는 대로 삼 년 동안 준비를 해서 쓰고 고치고 해서 세월호 이전에 책 정리가 다 끝났지만 지금 내놓고 보니 마치 세월호 때문에 슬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한번 읽어볼 만한 그런 내용과 절묘하게 맞아떨어졌어요.
예. 이제 책이 나왔다고 해서 사월 말에 홍대에 있는 출판사로 입고됐다고 해서 찾아가는데,
예. 예, 예, 예.
아시겠지만 책이라는 게 나왔을 때 이제 처음 만나러 가는 그 느낌은 그 자기 아기를 보러 산부인과 가는 그 이상이거든요, 보통은.
예. 옆에 신생아실 유리창으로 가는 기분이죠.
예, 예.
정말.
그런데 요번 최근의 경우는 가슴이 계속 무겁고 무겁더라고요.
예. 예. 그래, 더더군다나 그랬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 책도 아니고 묘하게 이렇게 연결된 책이라서 저자 입장에서, 예, 예.
슬픔이라니, 장애라니.
이 말을 쓰기가, 예, 애매했고, 지금 우리가 연결해서 보니까 그렇지.
아이고, 왜 제목을 이렇게 졌을까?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삼자 입장에서, 아, 이게 의도하지 않았지만 절묘하게 이게 시기가 이런 것들이 맞아졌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 제목을 지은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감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게 이렇게 내가 써도 되나 싶기도 하고, 도대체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볼까.
예, 예, 예.
이런 생각도 들고 굉장히 흔히 말하는 이렇게 쉽게 말하면 눈치 보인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요. 예. 그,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예, 근데 예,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오래 전부터 기획을 했던 책이고 세월호 이전에 정리가 돼서 나왔던 거기 때문에 세월호하고 상관이 없지만 마침 세월호 때문에, 물론 이게 제가 봐서 이거를 유족들이 보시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음. 예. 예.
절대 그런 뜻이 아니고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도 슬픔에 대한 장애를 갖고 있게 되니까 이별도 많이 겪고 상실에 대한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또 다른 슬픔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삼자적 입장에서 이렇게 쭉 이 소설책에 나오는 이 차연과 원영과 이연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또 나름 해법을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각자가 자기가 맞는.
예.
음, 그래서 또 작가가 여기에 제시해 놓은 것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작가의 시선도 있을 거고 또 사회적인 시선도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슬픔 장애 재활 클리닉 읽어보시면은 시절에 아주 딱 맞는 책인 것 같습니다. 먼저 번에 저희가 박현경 씨를 통해서도 상실 수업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전문적인 이제 상실 상담이나 이런 것에 대한 학습서 쪽에 가깝다 그러면 이거는 소설이니까 쭉 읽으시면서 스토리를 따라가면서 어느새 나를 돌아보기도 하고 또 마음에 있던 종기가 한두 개 사라지기도 할 것 같아요.
아, 글 쓰는 입장에서, 예,
그런, 그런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봅니다.
그 이상.
예. 그 정도면은 딱 좋겠죠.
예.
그래서 충분히 그런 역할이 되리라고 보고 이 책이 좀 더 많이 팔리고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서가에 다 하나씩 꽂히면은 여러분들도 한두 가지의 장애는 극복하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소설가 한차현 씨 모시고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살만큼 강력한 저항도 없습니다. 신에 대한 반기기도 하죠. 습관성 자살이라는 형용모순도 생각해 봅니다. 자살이 다이어트도 아닌데 습관이 될 수 있겠습니까? 자살 충동에 시달리고 반복적으로 시도하는 사람들은 습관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살이란 이승과 저승 중에 어디가 편할지 선택하는 일입니다. 살아갈 힘도 의미도 없게 됐다는 증명입니다. 이승에서 또 다른 가치를 찾았다면 습관을 멈추겠죠. 사랑의 힘으로 저승문을 닫아버리고 오래도록 잊어버리게 됩니다. 소설은 소설일 뿐이라고 하지만 완전한 상상물은 세상에 없습니다. 소설가도 머리는 구름 위에 두고 발은 땅을 디딘 존재입니다.
한차현이 만든 세상에서 새로운 사랑을 꿈꿔봅니다. 누구나 얼마간의 슬픔 장애를 가졌으니까 책에 펼쳐진 클리닉에서 치료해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이상하게도 말입니다. 내가 슬플 때 누가 위로한다고 쉽사리 슬픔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아픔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조금은 줄어듭니다. 한차현의 이번 소설을 통해 여러분의 슬픔도 줄어들기를 희망합니다. 슬픔이 습관성이 되기 전에 이 책을 펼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삼십 분 책 읽기 전영관이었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